인사이트, 임기수 기자 등호 작지만 살짝 밟기만 해도 뾰족한 압정을 밟은 것만큼이나 극강의 고통을 선사하는 레고. 레고의 위험성을 레슬링에서 무기로 활용한 선수가 있다. 레슬링 경기에서 한 선수가 링 바닥에 레고를 깔아보는 이들을 경악하게 만든 영상이 다시 한번 재조명되고 있다. 지난 8일 현지 시간 온라인 미디어 바스틸레는 작은 레고를 무기로 활용하기 위해 링 바닥에 까는 레슬링 선수의 영상을 공개했다. 해당 영상은 지난 2019년 12월 공개된 WWE 라이브 레슬링쇼 스맥다운 리브의 일부다. 이날 레슬링 복식 그룹 더 리바이벌과 헤비 머신리가 링 위에 치열한 경기를 펼치고 있었다. 그때 갑자기 헤비 머신리가 링 위에 검은색 주머니를 가져오더니 바닥에 무언가를 뿌리기 시작했다. 그것은 바로 레고 조각들이었다. 셋 중 하나가 레고가 뿌려진 바닥에 내던져진다면 극심한 고통에 시달린 게 분명해 보였다. 헤비 머신리는 더 리바이벌의 스캇 다우슨을 들어 올려 레고가 흩뿌려진 바닥에 내던져졌다. 스캇 다우슨은 바닥에 떨어지며 레고가 등에 박혔고 그는 극심한 고통을 호소했다. 해당 영상을 본 누리꾼들은 보기만 해도 아프다, 너무 잔인한 것 아니냐, 너무 심했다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다. 유튜브 WWE.